예, 오늘 저번 주 말씀을 이어서 오늘 일대일 양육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세 번째 주제로 사람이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 예수 믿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왜 사람이 예수 믿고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반드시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은 예수님이 마지막 하신 명령, 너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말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말씀을 반드시 우리가 순종해야 되기 때문에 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생애 동안 반드시 전도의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야기할 때에 나의 자랑이 너희들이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의 자랑의 면류관, 우리의 면류관이 뭘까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온 신앙의 흔적이 하나님 앞에 가면 자랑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랑거리 중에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영혼, 불신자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의 생각도 마음도 삶도 헌신하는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야 되는데, 그래서 반드시 교회 오기 전에 여러분이 전도 대상자를 매주 한 번씩 만나면서 이렇게 일대일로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 당신이 지난날 속고 살았다. 우리가 지난, 저번 주의 주제는 지난날 당신 속고 산 인생이다. 물질에 속고 명예에 속고 죄에 속고 사탄에게 속고 저 진노와 저주 아래에 속고 사는 인생이라는 말씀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분이 점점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계속 관계를 맺으면서 양육을 하면 시간이 한 좀 어느 정도 지나면 그분이 신앙을 가지게 되는, 그래서 이미 교회 오기 전에 그분과 상담하고 만나고 대하고 가, 나가 가르치는 중에서 그분의 믿음이 어느 정도 마음의 문이 열린 상태에 교회 오면 그분이 정착하기가 쉬운 겁니다. 교회에 오는 순간 그 교회에 와서 등록을 하면 교회 주일날 말씀을 들어서는 그분의 믿음이 자라기가 오랜 시간이 걸려요. 왜냐하면 주일날에 말씀을 전하고 주일 저녁에 말씀을 전하는 그 수준은 목사님들의 수준이 평신도 초신자에게 신앙을 맞추어서 말씀을 전하는 건 아니고 이미 신앙생활을 해서 예수님을, 예수님이 구주임을 알고 예수님이 나의 축복자요 구원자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이미 알고 있는 성도들을 신앙으로 어 이제 믿음의 성숙을 끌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처음 교회 오는 분은 멍한 거예요. 자기가 지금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를 듣고 자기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하고 내가 왜 신앙을 가져야 되는지 그 이유도 잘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이 자라나려고 하면 아주 오랜 시간에 시간이 흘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새가족 성경 공부도 나중에 하게 하고 또 안에 교회 여러 가지 공부 프로그램 들어가서 신앙이 자라도록 이렇게 안내를 해줘야 되는데, 특별히 교회 오기 전 또 그리고 교회 오고 난 다음 내가 교회를 등록시키고 난 다음에 그냥 교회에다가만 맡기지 말고 목사님에게 맡기지 말고 목사님 우리 내가 전도한 대상을 목사님이 양육해 주세요 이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하시라는 거예요. 내가 전도한 사람은 내가 가장 아끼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모가 자녀, 자기 몸으로 태어난 그 자녀가 생명같이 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관심 갖고 기도하고 또 헌신하고 그래서 그분이 교회에 왔어요. 그래서 그분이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럼 그분이 믿음이 자라나도록까지 스스로 믿음이 여러분의 수준으로까지 자라가기까지 끊임없이 여러분이 격려하고 지지하고 헌신해주고 도와주고 가르쳐주고 섬겨주어야 그분이 믿음이 자라나는 겁니다. 아기가 태어났어요. 그럼 내버려두면 어떻게 됩니까? 못 자라나잖아. 죽어요, 아기가. 그처럼 우리가 교회에 어, 성 사람들을 초청해서 등록을 시켰다 할지라도 반드시 그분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의 은혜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고 예수님이 구주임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심을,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역사서 우리가 실패자가 되게 하지 않게 하신 역사를, 자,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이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일대일 양육 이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이 전도 대상자도 말씀을 가르치고 또 등록한 여러분이 전도하신 그분들도 믿음으로 말씀으로 이렇게 잘 가르치면 여러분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줄로 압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세 번째 주제로 왜 사람이 예수 믿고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가, 그 이유 첫째는 우리 인간을 누가 창조했느냐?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알아야 나를 아는 겁니다. 아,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 인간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가운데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지음받은 자다. 하나님께로부터 피, 창조되어진 피조물이다. 그 나의 근원의 문제를 먼저 짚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믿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 않는다면 그, 그분이 하나님이 아니시지요. 나를 창조하시고 내 인간의 생사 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지 않아요. 바로 근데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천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우리 인간에게 영을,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구성요소를 삼 요소로 나눈다고 하면, 삼 등분으로 나눈다고 하면 우리가 일 분설, 이 분설, 삼 분설 이렇게 하는데, 기능적 측면을 따져서 말한다고 하면 우리가 삼 분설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영과 혼과 몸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케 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번 기능적 측면을 따지면 우리는 합일이에요. 분리가 될 수 없어 하나인데, 이것을 기능적 측면을 가지고 육은 육으로, 혼은 혼으로, 영은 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우리 안에는 지금 삼 요소가 물이, 여러 물 그러면 에이치 투 오, 수소와 산소가 만나서 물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인간 자체는 육체 하나로만 인간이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 우리, 우리 영에, 우리 몸에, 우리 육신 안에 영혼이 떠나면 사람이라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사람이라 하지 않고 뭐라 합니까? 시체라는 거예요. 죽은 몸이 되었다는, 죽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사람이 되는 그 조건이 뭐냐 하면 여러분의 영과 혼과 육이 하나 되어 있을 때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우리의 육, 육신은 흙으로 지었어요. 흙으로. 흙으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람을 여러분이 분해를 해보면 어, 특별히 칠십 퍼센트, 어릴 때는 더 많지만 약 칠십오 퍼센트가 뭐라고 합니까? 물이라 하지요. 물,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물입니다. 그 다음에 한 이십오 퍼센트가 다른 어, 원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철과 망광, 인, 어, 하여튼 여러 어, 영양소들로 이렇게 어, 원소들로 기수, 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우리 육은 흙으로 왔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을 때에 흙으로 지으시니라 그렇게 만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육은 흙으로 왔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이 땅을 떠나면 우리의 몸은 어디로 가느냐? 땅으로 가는 겁니다. 그 요즘 화장을 많이 하니까 목사님 땅으로 안 가고 화장터로 가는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원래 우리 인간의 몸은 뭡니까? 칠십오 퍼센트의 물로 구성이 되어, 칠십 퍼센트 이상의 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빨리 물을 증발을 시키는 거예요. 어, 증발을 시키는 것이 화장터, 화장의 하나인 겁니다. 그러니까 열을 가해가지고 물을 빨리 증발시켜버리면 남는 게 뭡니까? 이십오 퍼센트의 흙의 원소들로 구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몸을 우리가 산에 어, 자연장을 하든지 아니면 어, 산에 가서 이렇게 뿌리든지 아니 바다에서 뿌리든지 그러면 자연적으로 뭐가 됩니까? 흙으로 다 돌아가잖아요. 예, 그래서 어, 우리의 육은 흙으로 완 거예요. 그 성경에서 여러분, 여러분 어느 책을 읽어보아도 어, 우리 인간의, 인간은 흙으로 왔다고 흙으로 간다는 책이 없습니다. 근데 어디에만 있느냐? 성경에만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왜? 하나님 말씀이 진짜니까. 하나님이 천지의 주인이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셨으니까. 그럼 인간의 근원을 아는 그 길은 어디밖에 없느냐? 성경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과거의 문제나 현재의 문제나 미래의 문제나 모든 해답, 인생에 살아가는 모든 근본의 그 해답이 다 어디에 있느냐 하면 성경 안에 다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육은 어디로부터 왔느냐? 흙으로부터 왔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저와 여러분의 영이 하나님 인간을 육으로 짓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었으니 사람이 뭐가 됐습니까? 생령이 된지라. 그래 살아있는 영체가 됐다는 거죠. 살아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마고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뭐로? 형상대로 사람을 마시고 창조하시고. 그래서 여기서 형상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닮은 본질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닮은 본질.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은 우리 눈처럼 코, 입 있고 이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영이신 것처럼 우리 인간도 뭐를 가진 존재다? 영적 존재라는 거죠. 육만 가지고 있는 존재가 아니고 영적 존재가 됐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처럼 우리 인간도 뭐로 지었다? 윤리적 존재. 곧 그 말은 지, 정, 의가 있는 그런 인격자로 우리를 지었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영원히 계시는 분이신 것처럼 우리 인간도 한번 육으로 태어난 사람은 그 안에 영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 영은 죽지 않는 영원한 존재로 지었다는 거지. 자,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영이신 것처럼 우리 인간도 영적 존재로 지었고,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처럼 우리 인간도 사랑으로 지어진 그런 존재로, 윤리적을 가진 존재로 지으신 그런 역사를 하나님 주셨어요. 자, 그래서 우리 인간이 생명 살아있는 영이 되어져서, 그러면 그 있는 살아있는 이 영은 뭐로 우리가 말하면 영혼이라 그렇게, 우리 혼 그렇게 말하면 혼은 지정의를 갖고 있다는 그런 개념이죠. 지식과 감정과 의지의 세계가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영은 뭐를 이야기하느냐? 영의 요소가 양심, 그 다음에 직관, 그 다음에 교제, 그렇게 말씀합니다. 양심의 범위가 어디에 속해 있느냐 하면 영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리적이라는 것, 도덕적이라는 것, 양심은 그렇지 않아요. 배우지 않아도 근본적으로 우리의 마음 바탕에서 흘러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양심은 어디에 속해 있느냐? 영의 범주에 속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직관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직관이라는 말은 계시를 받을 수 있는 신의 세계와 우리 인간이 교제하고 교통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영적 세계와 영적 어떤 영 세계와, 그래서 우리 인간만이 뭐가 있는 겁니까? 종교가 있는 거예요. 종교. 여러분, 짐승의 세계, 동물의 세계라든지 종교의 세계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들은 영이 없기 때문에 어떤 신과의 교통이 이룰 수 없는 게 본능적으로 사는 겁니다. 본능적으로. 육체적으로 사는 겁니다. 육적으로 사는 거예요. 먹고 마시고 입고 자고, 먹고 마시고 입고 자고, 먹고 마시고 입고 자고. 그렇게 뭐 입는 건 없지만 털 뭐 있잖아요. 짐승의 털. 그런 것처럼. 그래서 인간만이 어, 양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양심, 이 양심은 하나님이 주신 윤리성이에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직관은 뭐냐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계시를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영의 세계와 교통할 수 있는, 그래서 계시를 받는 겁니다. 인간만이. 내가 지금 여기 앉아 있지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게 되면 하늘의 세계 열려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래서 이게 교제입니다. 교제. 양심, 직관, 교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세계와 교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만이. 그러니까 인간만이 뭐 할 수 있다? 교제할 수 있다. 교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이제 영의 범주에 속해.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지음을 받았는데, 하나님께로부터 지음을 받아서 저와 여러분에게는 반드시 인간은 뭐를 갖고 있는 존재다? 영혼을 갖고 있는 존재다. 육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있다. 그러면 한 번 인간이 땅 위에 태어났다고 하면 그분의 영은 그때부터는 죽지 않는 거예요. 영혼이 사는 존재로 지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섬기든 아니면 다른 신들의 세계를 찾아가든 인간은 종교를 갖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신의 세계를 찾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의 근본 자체가 어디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본, 본질 자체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본능, 본질 자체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누구를 찾아갈 수밖에 없느냐? 하나님을 찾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나이가 들어보세요. 나이가 들고 그러면 여러분이 어, 공부할 때는 뭐 경기도도 다 살기도 하고 서울도 살기도 하고 강원도도 살기도 하고 또 군에 갈 때는 저 높은 다른 지역에 가 살기도 하고 여러 직장과 사업과 환경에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여러 지역에서 살잖아요. 그럼 언어가 여러 가지 언어를 써요. 어떤 사람은 그 강원도 말, 말씨를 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충청도 말을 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경기도 가서 사니까 경기도 말도 쓰기도 하고 그래서 오래 살다 보면 언어가 그렇게 바뀌어요. 근데 여러분 나이가 점점 들어보세요. 나이가 오십이 되고 육십이 되면 옛날에 내가 썼던 그 언어가 그대로 나와요. 어릴 때에 내가 고향에서 살았던 언어, 내가 제주도에 살았다 그러면 제주도 언어가 나도 모르게 튀어나와요. 또 그리고 음식, 여러분 중간에 자랄 때 짜, 뭐 짜파게티, 스파게티, 뭐 라면 여러 가지 음식을 다 먹고 자라잖아요. 인스턴트 식품 먹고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다 이렇게 먹고 자라는데 이런 나이가 점점 들어서 오십이 되고 육십이 되고 보세요. 무엇을 먹고 싶냐 하면 어릴 때 엄마가 자기에게 해주었던 음식이 그리워져요. 이것이 나이 든 증거지요. 그, 그 개념이 뭐냐면 어릴 때 내가 어디에서 살았느냐에 따라서 나이가 들면 희귀가 된다. 돌아간다는 거예요. 돌아. 우리 인간이 꼭 마찬가지인 겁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우리 본질 자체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돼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해가, 해바라기가 누구를 바라보며 자라납니까? 해를 바라보면서 그가 자라나요. 그리고 해를 바라보면서 방향을 돌이키잖아요. 아침엔 동쪽을 바라봤다가 낮, 낮에 남쪽을 바라봤다가 그 동, 서쪽을 바라봤다가 그 동쪽이 자 이렇게 돌아. 그래서 해바라기, 해를 바라보면서 자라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근원적으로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바라보고 하나님 주시는 능력을 바라보고 하나님 주시는 세계를 바라보면서 우리 인간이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에게 찬양하고 그분에게 예배를 하고 그분이 주시는 은혜를 바라보면서 살게 만들어진 자가 누구냐면 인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가 없으면 살 수 없게 만들었느냐? 하나님이 없으면 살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비하는. 그래서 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들을 지었고 내가 그들을 맺느니라, 만들었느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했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존재로 누구를 짓는 우리 인간을 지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럼 여러분, 우리 인간은 육으로만 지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이 죽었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 육이 연수가 되어서 이 땅을 떠나면 결국은 육체는, 육신은 어디로부터 왔기 때문에 흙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흙으로 가지만 그의 영, 영의 본질은 어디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데 우리 인간이 타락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이 죽게 되어져서 하나님과 관계가 맺어진 존재가 아니고 사탄과 관계가 맺어져 있는 이런 존재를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떠나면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로 가는 겁니다. 그러나 불신자들은 여러분 원망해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디로 갈 수밖에 없습니까? 사탄이 거하는 지옥으로 떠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이 어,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반드시 질문에 대한 해답을 가져야 되는데 그 해답이 뭐냐면 우리 인간의 삼 대 질문에 대한 해답을 인간은 반드시 해결하고 살아야 됩니다. 만약에 인간이 자기의 땅에 살아나서 태어나서 한 인간으로 사는 동안에 나는 어디서 왔어? 나는 무엇 때문에 살다가 나는 어디로 가는지 인생의 삼, 삼 대 질문을 가지지 않고 산다고 하면 그분은 반드시 불행하게 끝날 수밖에 없어요. 나는 어디서 왔는가? 두 번째, 나는 왜 사는가? 그 다음째, 세 번째, 나는 어디로 가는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이 나는 어디서 왔어? 나는 왜 살고 나는 어디로 가는가? 여러분, 여러분 어디서 왔습니까? 하나님께로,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예요. 그럼 왜 삽니까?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사는 겁니다. 이 땅을 떠날 때 어디로 갈 거예요? 하나님께 갈. 근데 우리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은 정확하게 이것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불신자들은 이것을 안 가지고 있어요. 몰라요, 이 사실을. 또 알고 있어도, 지식으로 알고 있어도 그것이 잘못된 사기, 영적 사기에 속해 있는 사기, 영적 사기꾼인 사탄의 말에 꼬임을 받아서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느냐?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근본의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나는 어디서 왔는가? 여러분 어디서 왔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심으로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완 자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 주시는 말 성령의 생수를 마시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세계를 만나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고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살면 그분이 행복해지고 기뻐지고 즐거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인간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것이고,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기쁜 것이고, 어떻게 사는 것이 보람되고 아름답고 유익 있고 행복 있고 즐거움이 있는지를 누가 잘 알겠습니까? 하나님이 더 잘 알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올 것이요. 하나님이 가장 복이 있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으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고 여호와 율법을 날마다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하나님 주신 말씀 안에 살면 말씀이 치료, 말씀을 통해서 내가 치료받고, 말씀을 통해서 회복되고, 말씀을 통해서 내가 비전을 품게 되고, 말씀을 통해서 소망의 사람이 되어지고, 말씀을 통해서 내 상처가 떠나가게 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세계를 바라봄으로 그분의 삶이 회복되고 열려지고 변화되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사는, 그래서 살 아주 아름답게, 그래서 여러분 이 땅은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절망이 있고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 안에 들어오게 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풀려지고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회복되어지는 그런 은혜 역사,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지금 현재 왜 사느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 때 하나님의 성령 역사가 오게 되고 하나님 천사까지 붙여서 우리를 도우시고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삶의 현장이 된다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 있지요. 고난이 있지요. 고통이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한 일을 이루리니라. 하나님 주시는 축복은 너무 큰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자는 거예요. 우리 형제님, 우리 지금 자매님, 우리 사모님, 왜 예수 믿지 않느냐? 가장 복되게 살 수 있는 이 길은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 만나면 소망이 와요. 예수님 만나면 새로운 일이 옵니다. 예수님 만나면 놀란 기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 만나면 하나님의 권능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름답게 살다 어디로 갈 거냐? 영원한 천국에 가자는 거죠. 거기는 죽음이 없고 고통이 없고 슬픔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없고 낙심하는 것이 없고 다시는 이별이 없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영원한 진짜 우리가 가야 될 세계는 하늘나라, 천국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지막 결론의 신앙의 결론이 뭡니까? 구원이에요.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나는 어디서 왔어? 나는 왜, 왜 살다가 난 어디로 가는가? 이 근원적인 해답을 가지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래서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 예수 믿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창조하신 그 하나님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승리자로 살아가는 그런 축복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